이 집 30년 전에 훔친 돈으로 지으셨죠? 한동석의 목소리가 얼음처럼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 한마디가 장미애의 가슴팍을 송곳처럼 관통했습니다. 독고탁은 입술을 깨물며 주먹을 불끈 쥐었지만 한동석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거처럼 폭력으로 해결할 수도 도망칠 수도 없었습니다. 이번 상대는 LX호텔의 회장이자 독수리 술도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남자였으니까요. 30년이 지났다고 해서 죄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한동석의 서늘한 미소 뒤에는 철저한 준비가 숨어 있었습니다. LX호텔 법무팀과 회계팀을 총동원해 파헤친 진실의 조각들, 차명계좌로 세탁된 공금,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 숨긴 자금 흐름, 그리고 결정적으로 신라주조 설립 당시의 수상한 자본금 출처까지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졌습니다. 이제는 그 대가를 치러야 할 때입니다. 독고탁의 이마에는 식은땀이 송글송글 맺혔습니다. 30년 전 그들이 독수리 술도가에서 훔쳐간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가족의 꿈이었고 전통을 이어갈 희망이었으며 다섯 형제가 함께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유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것에 대한 통쾌한 복수가 시작됩니다. 새벽 5시, 세리는 잠들지 못한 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술도가에서 털어놓은 고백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엄마 아빠가 그런 사람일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어. 정말 최악이야. 세리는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하지만 더 견디기 힘든 건 아빠가 여전히 아무렇지 않게 굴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빠가 정말 그 돈을 훔쳐서 이 회사를 만든 거야? 세리는 밤새 울어서 빨갛게 부은 눈으로 아빠를 쳐다봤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시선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예전처럼 순종적이고 착한 딸이 아니라 마치 정의감에 불타는 검사라도 된 듯한 날카로운 기세였습니다. 얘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다 들었어요. 30년 전에 술도가에서 엄마는 경리였고 아빠는 공장장이었다고. 그런데 둘이서 독수리 술도가 공금을 빼돌리고 도망쳤다는 거 말이에요. 순간 독고탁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금세 비웃듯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해? 30년이나 지난 일을. 30년이 지나면 도둑질도 정당화돼요? 세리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네가 뭘 안다고 그래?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들었길래? 술도가에서 다 들었어요. 그리고 엄마도 어제 모든 걸 인정했어요. 30년간 죄책감에 시달렸다고, 발을 뻗고 잘 수가 없었다고요. 순간 독고탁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는 분노를 억누르지 못한 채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 이 회사 문 닫고 거지가 되자고? 겨우 그깟 술도가 하나 지키자고 네 아빠를 범죄자로 만들겠다는 거냐?
아빠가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있는 사람이라면 이제라도 정식으로 사과하세요. 세리의 목소리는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훔친 돈, 그 이자까지 전부 다 갚으세요. 그게 우리 가족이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도리예요. 이게 다 마광숙이 시킨 거지? LX호텔 그 자식이랑 짜고 무슨 정의의 사도라도 된 줄 아냐? 독고탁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세리는 더 이상 아버지의 분노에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아빠, 이 말만큼은 꼭 기억하세요. 세리가 문손잡이를 잡으며 마지막으로 돌아봤습니다. 저는 지금 술도가 편을 드는 게 아니에요. 진실편에 서는 거예요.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독고탁은 홀로 남겨졌습니다. 딸의 마지막 말이 가슴 깊숙이 박혀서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같은 시각, 독수리 술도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회계장부부터 다시 정리해야 해요. 오천수가 두꺼운 파일을 펼치며 말했습니다. 다행히 30년 전 장부 일부가 남아있어요. 이걸 LX호텔에서 받은 자료와 대조해보면 정확한 피해 규모가 나올 거예요. 오천수의 꼼꼼한 성격이 이럴 때 빛을 발했습니다. 숫자 하나하나가 그들 가족이 당한 배신의 증거였습니다. 고자동 공장장님께 도 물어보죠. 오흥수가 덧붙였습니다. 그분이 그날 상황을 가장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세리 말이에요. 오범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 아이가 우리 편이 되어주겠다네요. 마광숙의 표정이 복잡해졌습니다. 고마움과 안쓰러움이 뒤섞인 감정이었죠. 그 아가씨 참 불쌍해. 마광숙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죄는 부모가 지었는데 딸이 대신 고통받고 있어. 하지만 형수님, 오흥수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평생 이어온 술도가를 망가뜨린 그 죗값, 이번엔 반드시 받아내야 해요. 맞아. 오천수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30년 전 그날, 우리가 잃은 건 돈만이 아니었어요. 아버지의 명예, 가문의 전통, 그리고 우리 오형제가 함께 꿈꿨던 미래까지 모든 걸 잃었죠. 마광숙의 눈에는 결의가 불타올랐습니다. 좋아, 우리 끝까지 해봐요. 그때 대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이 열리며 나타난 건 눈물 자국이 선명한 세리였습니다. 아버지가 저지른 일, 제가 대신 사죄드릴게요. 그리고 훔쳐간 돈, 반드시 찾아서 돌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한편 한동석은 LX호텔 법무팀과 회계팀을 소집했고 팀장 이하 실무진이 비밀리에 회의실에 모였습니다. 신라주조의 법인 설립 시기와 과거 독수리술도가의 이체 기록을 대조해 주십시오. 회계팀장이 노트북을 열며 물었습니다. 어느 정도 범위까지 조사할까요? 차명계좌 추적, 페이퍼 컴퍼니 여부, 자금 세탁 경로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조사해 주십시오. 그의 지시에 모든 부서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몇 시간 뒤 회계팀장이 두꺼운 파일을 들고 회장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믿기 어렵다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회장님, 정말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파일이 책상 위에 펼쳐지자 한동석의 눈빛이 날카롭게 변했습니다. 보시죠. 이건 30년 전 독수리 술도가의 이체 내역입니다. 회계팀장이 형광펜으로 표시된 부분을 가리켰습니다. 이 계좌에서 세 번에 걸쳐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1994년 8월, 9월, 10월, 총 3억 2천만 원이요. 한동석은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30년 전 3억이면 지금 가치로는 30억이 넘는 거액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돈, 회계팀장이 다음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5년 후인 1999년 신라주조 설립자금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심지어 차명계좌 3개를 거쳐서 세탁까지 했더군요. 한동석은 파일을 천천히 넘기며 모든 증거를 확인했습니다. 은행 이체 기록, 법인 설립 서류, 심지어 당시 독고탁이 사용했던 페이퍼 컴퍼니의 흔적까지 모든 퍼즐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죠. 이제 독고탁을 상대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며칠 뒤 한동석은 직접 독고탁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회장님, 저희 호텔에서 이야기 나눌 수 있겠습니까? 지금 바로 오시죠. 공손한 말투였지만 그 말은 단 한 톨의 여지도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전화로 말씀하시면 직접 보고 이야기해야 할 일입니다. 30분 후에 뵙겠습니다. 전화가 끊어진 후 독고탁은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입안이 바짝 말랐습니다. 뭔가 매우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독고탁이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탁자 위에는 이미 두꺼운 서류 파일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옆에 한동석이 의자에 등을 기대고 앉아 있었습니다. 표정은 무표정했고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앉으시죠. 독고탁은 떨리는 다리로 의자에 앉았습니다. 한동석의 차갑게 가라앉은 분위기에 압도당한 채로요. 이것을 보시죠. 한동석이 파일을 열며 첫 페이지를 독고탁에게 밀어주었습니다. 30년 전 당신이 독수리 술도가의 공금을 횡령한 정황입니다. 독고탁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한동석이 다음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 자금이 5년에 걸쳐 차명계좌 3개를 거쳐 세탁된 후 당신 명의의 법인을 통해 신라주조 설립자금으로 사용된 완벽한 기록입니다. 독고탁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곳에는 자신이 30년간 철저히 숨겨왔다고 생각했던 모든 증거들이 낱낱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이걸 어디서? 증거가 부족했다면 애초에 말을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한동석은 파일을 천천히 덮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회의실 창가로 걸어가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앞으로 LX호텔은 신라주조와의 모든 납품 계약을 즉시 해지합니다. 더는 귀사의 제품이 저희 고객의 테이블에 오를 일은 없을 겁니다. 그게 무슨... 독고탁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LX호텔과의 계약이 끊어지면 신라주조는 매출의 30%를 잃게 됩니다. 회사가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 타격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협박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한동석은 마지막 한 방을 날렸습니다. 독수리 술도가를 지키기 위한, 그리고 한 가족의 명예를 되찾아주기 위한 최소한의 책임감입니다. 한동석이 독고탁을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당신은 그날 한 가족의 뿌리를 송두리째 꺾었습니다. 그 대가를 이제부터 치르게 될 겁니다. 독고탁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동석의 날카로운 말들이 가슴을 찔러왔지만 반박할 수 있는 말이 없었습니다. 3일 후 독수리 술도가 마당. 오늘은 30년 만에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날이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동네에 떠돈 소문 때문에 주민들도 하나둘 술도가 마당 바깥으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독수리 술도가에서 30년 만에 큰 진실이 밝혀진다더라. 그동안 숨겨졌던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나온다던데. 소문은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이제 온 동네가 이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술도가 대문이 열리고 한동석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뒤를 이어 장미애와 독고탁이 나란히 들어섰습니다. 장미애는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 독고탁은 인상을 잔뜩 찌푸린 채였습니다. 세리도 뒤따라 들어왔지만 부모와는 거리를 두고 마당 한쪽에 섰습니다. 여기서 무슨 재판이라도 여는 겁니까? 독고탁이 비아냥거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마에는 어느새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건 단 하나입니다. 한동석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진실을 인정하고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는 것, 그뿐입니다. 그때 장미애가 갑자기 무릎을 꿇으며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녀의 목소리는 30년간 억눌렀던 죄책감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나도 속았어. 처음엔 잠깐, 정말 잠깐만 쓰고 갚자고 했어. 세리 아빠가 다 계획했던 일이야. 나한테 그 장부 가져오라고. 회사 돈 좀 빌리자고. 난 그게 이렇게까지 일이 커질 줄 몰랐어. 장미애의 떨리는 고백에 마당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30년 만에 터져나온 진실의 무게가 모든 사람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그러나 곧 독고탁의 고함이 그 정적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무슨 상관이야. 30년이나 지난 일을. 독고탁이 주먹을 불끈 쥐며 소리쳤습니다. 지금 잘 살고 있으면 됐지. 옛날에 누가 뭘 했는지가 뭐가 중요해? 그깟 술도가 하나 지키자고 이 난리냐고. 그 순간 한동석의 눈빛이 칼날처럼 날카롭게 변했습니다. 지금 그 말씀 아주 잘 들었습니다. 한동석이 한 걸음씩 독고탁에게 다가갔습니다. 마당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말씀대로라면 당신에게는 도덕이란 개념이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군요. 모두의 시선이 독고탁을 향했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돈만 훔친 게 아닙니다. 한동석의 목소리가 마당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 가문의 명예를, 오형제의 꿈과 미래를, 그리고 그들 부모의 목숨까지 뺏어갔습니다. 순간 술도가 마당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바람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사과는커녕 한동석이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오히려 소리부터 지르며 회피하고 계시는군요. 한동석은 준비해온 서류 뭉치를 주민들이 볼 수 있게 높이 들어올렸습니다. 이 문서는 독고탁 씨가 30년 전 독수리술도가의 공금 3억 2천만 원을 차명 계좌로 빼돌리고 그 돈을 5년에 걸쳐 세탁한 후 신라주조를 세웠다는 것을 증명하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주민들 사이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형사 고소 여부는 독수리술도가 가족들께서 결정하시겠지만 한동석이 독고탁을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LX호텔은 이 순간부터 신라주조와의 모든 협력을 영구히 철회합니다. 장미애는 완전히 고개를 숙였고 독고탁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 옆에서 세리가 눈물을 흘리며 천수에게 다가갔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마광숙이 조용히 세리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속삭였습니다. 세리 씨, 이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벌어진 30년 만의 진실 폭로. 그 무거운 책임의 무게가 이제 막 독고탁의 어깨 위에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술도가를 떠나자 마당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깊고 무거운 정적만이 흘렀습니다. 그 정적 속에서 들리는 건 오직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뿐이었죠. 독고탁은 그대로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30년을 짊어져온 거짓의 무게가 마침내 그를 완전히 무너뜨린 것처럼 그는 한마디 말도 없이 고개를 숙인 채였어요. 그의 어깨는 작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장미애는 절망적인 눈빛으로 딸을 바라보며 손을 뻗었습니다. 세리의 손을, 그 작고 차가운 손을 붙잡고 싶었지만 끝내 그 손은 허공에서 멈춰야 했어요. 딸과 자신 사이에 놓인 30년의 거짓과 배신이 단 몇 센티미터의 거리를 건드릴 수 없는 절벽으로 만들어버렸으니까요. 세리는 천천히, 정말 천천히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이젠 스스로 용서받을 길을 찾으세요. 세리의 목소리가 마당의 정적을 깼습니다. 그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의외로, 정말 의외로 단단했습니다. 누구 탓도 하지 말고요. 장미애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딸의 그 차가운 단호함이 어쩌면 자신이 받아야 할 당연한 응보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 모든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던 한동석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깊은 이해와 함께 이제야 시작될 진짜 이야기에 대한 각오가 서려 있었어요. 한동석이 마광숙 옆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이제부터는 되찾는 일만 남았습니다. 되찾는 거요? 광숙의 목소리에는 희미한 희망과 두려움이 동시에 섞여 있었습니다. 이 집안의 명예. 한동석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혼자서 짊어져왔던 그 모든 무게까지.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광숙을 바라봤어요. 남편을 잃고 술도가를 지키기 위해 많은 밤을 홀로 견뎌냈을 광숙이었죠. 이제 함께 나눠 가질 때입니다. 그 말에 마광숙의 눈가가 서서히 붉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조용히 한쪽 구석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오강수가 천천히 앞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의 발걸음에는 긴 고민 끝에 내린 결단의 무게가 실려 있었어요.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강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순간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강수에게 쏠렸습니다. 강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말을 가슴 깊은 곳에서 끌어올려 말했어요. 이 술도가가 저를 키워준 집입니다. 비록 제가 오씨 핏줄이 아니라 해도 여러분이 제 가족인 건 확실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오천수가 벌떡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뭉클한 감동과 함께 형다운 따뜻함이 가득했어요. 야, 넌 확실히 우리 막내지. 누가 뭐래? 천수의 말에 흥수와 범수도 함께 일어나 강수의 어깨를 힘껏 두드리며 웃었습니다. 그래, 막내야. 당연하지, 이 자식아. 그 따뜻하고 감동적인 광경을 멀찍이 떨어진 곳에서 지켜보던 세리도 작게나마 웃을 수 있었습니다. 공개된 진실 앞에서 더는 피할 수 없던 독고탁은 그날 이후 결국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30년 전의 죗값을 묻는 법의 심판이 시작됐습니다. 피고인 독고탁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재판장이 입을 열자 정적이 흐르던 법정 안에 긴장감이 퍼졌습니다. 피고석에 선 독고탁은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가 피한 채 살아온 30년, 그 마지막이 이제 법정에서 마무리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본 재판부는 피고인 독고탁이 1994년 8월부터 10월 사이 독수리술도가 재직 당시 공금을 총 3억 2천만 원 횡령하였으며 해당 자금을 차명계좌로 세탁하여 1999년 신라주조 설립 자본금으로 전용한 사실을 인정합니다. 이에 따라 피고인은 횡령죄에 대해 일부 공소시효 만료를 감안하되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범위 내에서 유죄로 판단합니다. 형사처벌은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으로 선고합니다. 잠시 숨을 고른 재판장은 이어 민사 판결을 낭독했습니다. 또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및 부당이득 환수 청구에 따라 피고 독고탁은 횡령금 3억 2천만 원과 이에 대한 법정이자, 브랜드 명예훼손 및 유통망 피해 등 간접적 손실을 반영하여 총 50억 원을 원고 측에 배상할 것을 명령합니다. 방청석에선 순간 숨죽인 탄식이 새어나왔습니다. 세리는 조용히 눈을 감았고 광숙은 입술을 앙다물었습니다.
한동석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이미 이 결말을 예감하고 있었던 듯 담담한 표정이었습니다. 며칠 뒤 한동석과 술도가 측은 신라주조 측과 최종 합의 조율을 위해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았습니다. 하지만 독고탁은 침묵하고 있었고 그의 변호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피고 측은 50억에 해당하는 현금 배상이 불가능합니다. 현재 회사 유동성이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안드립니다. 한동석이 조용히 서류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신라주조 지분 51% 양도. 이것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독고탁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건 회사를 내놓으라는 얘기잖아. 네, 독수리 술도가가 대주주가 됩니다. 그리고 그게 마땅한 순리입니다. 오천수가 단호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손으로 되찾을 차례입니다. 며칠 후 신라주조의 대주주 명의가 독수리 술도가로 변경되었습니다. 주류업계에도 이 소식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30년 전의 잘못은 사라지지 않았고 그 죗값은 결국 공식적인 판결과 구조의 변화로 완전히 기록되었음을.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30년 전 공금횡령 사건의 통쾌한 사이다 응징. 여러분이 예상하는 이야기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 이야기를 이어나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